고대의 상징물을 찾아 해당하는 조각상과 일치시키면 스핑크스께서 기뻐하여 우리에게 특별한 에그를 내어주시니 우리는 그것을 로얄 사막 에그라 부르기로 하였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입니다. 입양하세요 로얄 사막 에그 업데이트! 드디어 새로운 에그가 등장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스핑크스 앞에 새로운 에그의 형상이 보이는데요. 이 에그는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이벤트는 바로바로 여기 있는 요 조각들 보시나요? 이거는 이번 이벤트, 즉 사막과 관련된 조각상들인데요. 입양하세요에서 고대의 상징물을 찾아 이 조각상들에 알맞게 끼워 맞추면은 스핑크스에게 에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엄청난 노동을 해야 하죠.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 영상에 숨겨져 있는 비밀 코드를 찾으시면 로얄 데저트 에그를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사막 에그는 스핑크스의 모자를 쓰고 있는 선인장의 모습인데요. 선인장이 솟아져 있는데 여기 이렇게 꽃이 달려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인장이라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뾰족뾰족한 가시들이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죠. 제가 이걸 제작자에게 10개나 받아왔습니다. 오늘은 이 로얄 데저트 에그를 개봉해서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남은 에그는 여러분들에게 나눔하는 팔로우 이벤트를 진행해보려고 해요. 아려랑을 팔로우해주시고 영상 속에 있는 비밀 코드를 찾으신 다음에 아려가 찾아갔을 때 비밀 코드를 말씀해주시면 제가 이 로얄 사막 에그를 무료로 드립니다. 그러니 아려랑 구독, 좋아요, 아려랑 로블록스 계정을 팔로우해주시면 좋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이 로얄 사막 에그 개봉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에그를 정말 많이 봤었는데 이번 에그가 되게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얘 이렇게 앉았을 때 약간 구부정해지는 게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놀이공원도 가고 싶어 하고 물도 마시고 싶어 하네요. 좋아, 입양하세요가 전체 다 사막화 되어버렸네. 일단 자동차 타고 우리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놀이공원 가봅시다. 미부화 상태니까 이쪽으로 가서 오케이. 자, 일로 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여기서 지루함을 좀 달래봅시다. 아유, 신났네, 신났네. <laughs> 이거 봐, 에그 돌아다니는 것 좀 봐. 자, 과연 개봉하면은 어떤 아이들이 나올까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 앉아볼래? 자, 로얄 데저트 에그 여기 앉아봐. 내가 이거 돌려줄게. 돌린다! 우와! <laughs> 우와! 이렇게 같이 놀아주고요. 좋아, 로얄 데저트 에그 지루함을 채우는 동안 우리는 물도 한번 같이 마셔보자고. 어디 보자. 음료가 여기 있네요. 어떤 음료? 레모네이드 마실래? 자, 레모네이드. 나 한 모금. <laughs> 내가 마시려고 했는데 계속 달라고 그러네. 알겠어. 내가 줄게. 아유, 먹는 거 한번 볼까요? <laughs> 이것 봐! 이거 달랑거리면서 먹는 거 너무 귀엽다. 오! 와, 우와! 이제 하나만 더 하면은 우리 부화시킬 수 있습니다. 로얄 데저트 에그, 우리 한 바퀴 좀 돌아볼까? 와, 이것 봐! 뿅뿅하면서 걸어다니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거 진짜 손 달랑거리는 것 같아. 이게 원래 에그들은 보시면 제가 호주 에그를 가지고 있거든요. 호주 에그는 이렇게 손 같은 게 없고 이런 식으로 그냥 걸어다니거든요. 근데 이 로얄 데저트 에그 같은 경우에는 손처럼 달려있어서 빨빨빨 거리면서 너무 <laughs> 귀여운 거 아니야? 예, 너무 귀엽다. 여러분 꼭 이벤트 해가지고 이 로얄 데저트 에그, 로얄 사막 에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기서 좀 놀자. 여기 수영도 좀 하고. <laughs> 와, 에그 수영하는 거 보신 분 계시세요? 얘 너무 <laughs> 귀여워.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자, 밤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캠핑하러 가실 거예요. 캠핑하러 가면은 우리 바로 이 사막 에그가 열리게 됩니다. 곧 있으면은 부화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어떻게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케이, 여러분 공개됐습니다. 사막 에그에서 나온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독수리예요. 아니, 독수리? 이게 뭐야?
아려랑.
일단 그리핀과 좀 비슷해 보이는 독수리가 나왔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주황색 뿔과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독수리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딱 봐도 날타 물약을 먹이면은 이거 날개 없이, 그러니까 우리 흰색 날개 없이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머리 독수리가 약간 <laughs> 생각나고 이런 파일럿 모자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네요. 눈을 가리네? 미안해. 얘 등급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독수리 등급은 울트라 레어네요. 처음부터 겁나 좋은 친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키우지 않고 그냥 바로 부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밖으로 조금 나가서 지금 부화하기! 과연 두 번째 친구는 누가 나왔을까요? 어라? 로드러너? 되게 예쁜 친구가 나왔습니다. 뭐지? 이번 사막 에그에서는 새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울트라 레어입니다. 확인해보면은 독수리보다 확연히 작은 몸에 푸른 눈? 약간 주황색의 아이라이너 같은 이런 식으로 예쁜 눈을 가지고 있고요. 뭔가 움칫따치 움칫따치 움직이네요. 야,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엄청 자연스러워. 게다가 너무 귀엽고 예쁜데? 독수리보다 얘가 훨씬 예쁜 것 같은데요? 얘 이름이 로드러너라고 하는데요. 땅을 달리는 것이 특화된 새라고 합니다. 날개나 닭처럼 약간 뛰어오르는 정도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와, 달리는 것 좀 봐! <laughs> 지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보시면은요, 얘가 오도도도독 오도도도독 엄청 빠르게 달려와요. 잠깐만, 한번 던지는 걸로 얘가 얼만큼 달리는지는 확인해볼까? 딸기 토스트 원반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토스트 원반을 저 멀리로 한번 던져볼게요. 저 멀리로 던지게 되면 우와! 엄청 빠른 속도로 가서 집어옵니다. 어하! 대박이다! 이거 엄청 빨리 달리네요? 보면은 야, 여기까지 멀어져봐. 오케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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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우와! <laughs> 게다가 이거 올 때 약간 우다다다 이렇게 달리는 거 보이시나요? 와! <laughs> 너무 귀여워. 로드러너의 날개 기능은 닭과 똑같다고 하는데요. 로드러너가 만약에 나는 물약을 마시면은 어떻게 될까요? 나는 물약 비행 포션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여보면은 오, 냠냠냠냠냠. <laughs> 아, 약간 닭처럼 먹네. 오케이. 그럼 날아보겠습니다. 비행! 이야! 새인데 얘는 날개가 생기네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달리는? 야, 얘 허공에다 발길질해. 이게 뭐야?
아려랑.
좋아요. 하나만 더 까보도록 할게요. 로얄 데저트 에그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레전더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라이! 아, 여러분 중복이 나왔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무 아쉬우니까 하나만 더 까볼게요, 여러분. 입양하세요. 나 하나만 더. 레전더리나 아니면 다른 애라도. 자, 한 번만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지! 오! 뭐야 얘. <laughs> 힐라 몬스터라는 uncommon 친구가 나와줬습니다. 힐라 몬스터는 독 도마뱀이라고 합니다. 어우, 야, 좀 무서운데? 그리고 얘 눈빛을 보면은 선배, 뭘 쳐다보세요? 약간 이런 얼굴이죠? 아니, 얘 뭐하는 애야? 되게 무서운 애네? <laughs> 주황색 그리고 약간 검정빛이 도는 고동색의 몸을 가지고 있고요. 줄무늬네요? 뭔가 반복적으로 무늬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약간 이거 삐뚤게 다리가 이렇게 뻗어 있는 것도 꼬리가 뻗어 있는 것도 좀 반항적으로 보여가지고 되게 웃기네요. 굉장히 조그맣고요. 이렇게 들었을 때는 <laughs> 약간 강아지들이 안길 때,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두부거든요. 두부가 안길 때 이런 식으로 안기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어? 약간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uncommon이지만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네요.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입양하세요 로얄 사막 에그를 누구보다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에그 안에 있는 친구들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영상 속에 있는 비밀 코드를 찾으시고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후 팔로우를 해주신 다음에 참여합니다 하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직접 찾아가서 이 에그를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댓글 남길 때 자기 로블록스 아이디 남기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